기장을 우리가 표를 끊을 때 봐갖고 인사를 나누는 사이거든요. 근데 기장이 딱 나오더니만 무슨 뭘만 하는지 모르겠어. 입에서 뭐 얘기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더니만 그 선장에서 이러니까 배가 조금 갖다 딱 쓰더니만 다시 또 대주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내려서 그 목사님도 들어오게 돼. 여기는 들어보니까 내릴 사람 내리고 탈 사람 타면 바로 출발이. 시간 개념이 없고 그냥 완행이다 보니까 딱 돼서 끝나면 바로 보하는 거지 기다려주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냥 내리면 딱 무관해 보여서 안 내리면 그냥 끝난 거예요. 그냥. 그래갖고 이제 여기서 그런 일이 한번 있었죠. 이제 마진도에서. 자, 돌려주세요. 예, 마진도 목사님 특별히 이제 시골에 사명을 두고 와서 서울에 계시다가 이제 노년에 이제 여기 와서 목회를 하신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도 비가 조금 왔지만 마지막 신발이 세 번째 신발이거든요. 이 신발 3일째 신발에 저기 방수 신발인데 신발에 물을 채울 정도의 비는 안 왔어요. 살짝만 내요. 시원하게. 그래서 덥진 않고 은혜롭게 일하고 왔습니다. 정말 그렇게 덥지도 않고 일하기 참 좋은 날씨였어요. 역시 마진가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오는 배를 맞춰서 타게 되었죠. 그리고 이제 다시 배를 탈 때에 의정부 시작교 목사님은 원래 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까 실수를 해서 그러니까 아니라고 다른 배니까 걱정 말고 하지 말고 타라니까 기본 줘서 타시더라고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스톱. 다시 나가서 이제 원래 강성교도 그 다음날 할 건데 땡겨서 저녁에 이제 여기는 또 그 나로가 있는 그 지역이에요. 고흥 지역까지 또 달려가서 거기서 이제 이날 수요일인데 이제 십자가를 여기서 키게 되고 저녁까지 일하면서 밤에 불이 들어오는 장면까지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게 되었고 예배 드리려고 하니까 여기 목사님께서는 우리가 온다는 얘기를 듣고 예배를 다 교도라고 오전에 드렸대요. 그래서 우리를 마치고 우리끼리 기도하고 간단하게 예배 드리고 이렇게 그리고 저녁 식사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돌려주세요.
이곳에 십자가
여자 목사님이셔요. 저기 기도하시는. 날이 어두워지니까 이제 전기선 다 연결하니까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들어오게끔 저기 다 설치해 주다 보니까 작업하는 중에 이제 전기가 끝나자마자 불이 딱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보셨죠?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강성교에서 이제 다 마치고 저녁을 먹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2시간을 이동해서 저기 통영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통영까지 가서 스톱이요. 통영까지 가서 간 다음에 거기서 잠을 자기만 했고요. 통영에서 이제 다시 첫 배로 7시 배가 첫 배인데 용안포라는 곳에서 배를 타고서 사랑도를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지금 사랑도 아마 이제 들어가고 나가는 모습을 찍은 것 같아요. 자, 돌려주세요. 사랑도 이제 그 길이 굉장히 이뻐요. 사랑도 이 거기 대교도 굉장히 멋있고요. 사랑대교. 예전에는 배 타고 다녔는데 지금 다리가 있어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목요일날 사랑도 들어가서 양지교회를 들어가게 되었어요.
마치고 우리 환영합니다. 안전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내려고.
여기가 전기선이 엄청 많이 들어간 교회입니다. 높기도 높지만 저 뒤에 지붕까지 다 가로질러고 저 뒤에 있는 건물까지 전기선이 갔어요. 원래 전기선이 십자가 저 뒤로 올라오면 통이 있는데 통을 안에서 막아서 놓고 또 바깥에 내려오는 데를 다 막아버렸어요. 리모델링 공사하면서. 그래갖고 전기 올라오는 라인이 없어서 전기선을 저 뒤로 해서 지붕으로 새로 뺐어요. 그래서 작업을 하고 점심 먹고 이제 오후에는 사랑도로 가게 되어, 이제 뭐야, 사랑교회로 가게 되어서 이제 이날 오후에 사랑교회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교회를 위해 저희들은 헌신하는 신앙.
사다리가 좀 짧아갖고 사다리 맨 끝에까지 올려서 이렇게 있는 건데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양쪽 끝에 내려와서 할 때도 있었지만 저렇게 할 때도 있고 이제. 그래서 사랑교회 마치고 다시 이제 배를 타고 나와서 이날은 조금 일정 일찍 마쳐줬어요. 그래서 7시 반에 저녁 먹고 저녁 위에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들어올 수 있을 정도의 이날은 여유가 좀 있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이제 마지막 교회 호두도의 호두교회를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역시 첫 배로 들어가서 이 하루에 배가 3번이 있는데 첫 배가 7시 배고 나오는 배는 12시 반 배예요. 그래서 이제 12시 반 전에 맞춰야 되는데 비가 여기도 지금 많이 오는 건 찍은 건 아니고 많이 오는 건 아예 못 찍어요. 워낙 세게 오니까 적당히 올 때 찍은 겁니다. 잘 마치고 여기는 전기선이 너무나 복잡해서 여러 가지 작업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 그래서 이제 12시 반, 12시 배를 타고 나와서 1시 반 정도에 점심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끝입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게 되어서 우리가 한 교회씩 땡겼기 때문에 이렇게 일찍 되게 됐지, 만약에 일찍 안 했으면 우리가 마지막 배에 4시 반배를 타고 오게 되면 6시, 6시에 도착하게 되면 새벽에 도착한 게 맞아요, 원래. 근데 교회를 땡겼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일찍 올 수 있었습니다. 저 없다고 얘기해 주시고요. 자, 사역 보고는 이제 이 정도였으면 좋겠고, 어쨌든 이 모든 것들이 성령의 부르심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같이 간 같은 목사님들도 정말 은혜 가운데서 이렇게 사역을 감당해 주셔서 제가 재밌게 얘기했지만 정말 그분들 열심히 같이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잠도 못 주무시고 그러면서 같이 이렇게 사역을 해서 돌아올 때 차 안에서도 또 마지막 점심 먹을 때도 너무나 좀 좋은 기간이었다. 할 수만 있으면 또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또 은혜가 되어졌고, 또 제가 자세히 얘기 못했지만 교회마다 여러 가지 그 사연들이 있고 또 아픈 이야기들이 있어요. 저는 어떤 교회는 듣기도 했고 어떤 교회는 잘 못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위에 있다 보니까 얘기가 잘 안 돼요. 밑에 분들이 얘기를 좀 나누면서 들어서 저한테 전해줘서 제가 전해서 많이 들었는데 정말 교회들마다 다 나름대로 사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려운 가운데 섬에서 목회하면서 아픔도 있고 힘듦도 있고 그런 상황들이 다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사명 때문에 부르심 때문에 사명 감당한다는 얘기 들었는데 오히려 저희가 많은 도전이 되게 되었습니다. 자, 성령이 보내심에 순응하며 나가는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또 사역을 영상을 통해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날 보내주신 것에 감사하며 주님 오실 날까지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교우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53.